열자에서 나오는 이야기죠. 열자 탁문편에 나옵니다. 앞서 한번 얘기했지만은 열자는 우리가 노자와 장자 사이에 요 열자가 있죠. 그죠? 열자가. 열자에 대한 소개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생존 연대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소개를 더 할 수가 없지요. 그렇지만 이제 열자란 책이 있고, 그죠? 열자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몇 가지 소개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아이들 교과서에도 나오는 우공이사입니다. 그죠? 옛날에 북산에서 사는, 우리가 이 북쪽 사이라 이러면 뭡니까? 음달의 사이를 얘기하잖아. 그죠? 북산에 사는 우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아마 성씨가 우시면 좋겠는데 뭐 어리숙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다 이래가 우공이라고 이제 붙였겠죠. 열자가. 예. 사람이 나이가 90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사는 집 앞에 태형이라는 산과 왕옥이라는 산이 있어. 왕옥이라는 산. 산 두 개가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앞산에서 이 두 산이 탁 마주보고 있는 거라. 자기가. 이 보통 집이 남향을 보는데 이 우공네 집은 이 북쪽을 보는 북향이었던 모양이지. 그 산에 이 태형산과 왕옥산 이 두 개가 이렇게 턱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림으로 치면. 그죠? 그래서 하루는 이제 가족들 모아놓고 이제 가족 회의를 합니다. 야들아, 우리가 어디 볼일 보러 가려면, 서울로 가려면 이 산을 넘고 이 산을 넘고 서울을 가야 하니, 응? 이게 말이 되느냐? 응? 우리 집 앞에 딱 이 산이 가로막고 있었겠네. 이 산을 돌고 돌아야 서울로 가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 가족들, 아버지, 그럼 어찌해야 됩니까? 응? 이랬겠죠. 우리가 힘을 모아가지고 저 산을 한번 평토를 한번 시켜보자. 응? 그러면 서울 가는 길이 다 고속도로처럼 쉽지 않겠느냐. 이래 해야 돼. 그러니까 자식들이 뭡니까? 어이구, 옳소, 좋습니다. 이랬겠죠? 그렇게 이제 부인이 태클을 거는 거예요. 여보, 아니, 당신 나이가 90인데, 아니, 죽어도 지금 내일 모레 죽어도 시원찮을 나이인데, 무슨 저 어마어마한 저 산을, 응? 저걸 드러낸단 말이요. 드러낸들, 응? 드러낸들, 저 산에 나오는 흙과 저 산에 나오는 돌은 어디다 갖다 버릴 거예요? 이래야 합니다. 똑같은 뭡니까? 양의 산이, 높이의 산이 뭡니까? 또 하나 생기는 거 아니가? 응? 그걸 어디다 버릴 거요? 이러니까, 뭐 좀 생각해놨던 모이지? 그 우공이 그 열째 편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발해의 땅, 발해의 끄트머리 가가 버리면 돼! 이럽니다. 가봤는지 안 가봤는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이제 표현을 이제 하고 있죠. 상당히 재미가 있는 얘기인데, 그래서 모두 다 얘기하기를 뭡니까? 아, 아버지 말이 옳소. 내일부터 우리가 이 산에 돌을 깨고 흙을 파서 다 한 짐씩 지고 내다 버리기로 합시다. 그래서 아버지의 계획처럼 우리가 저 앞에 산을 평토로 만드는 것을 소위 완성하도록 합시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세월이 흘렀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요? 이 얘기가 재밌습니다. 예. 겨울이 가고 여름이 왔다. 겨울이 가고 여름이 왔다. 추위가 지내가고 따뜻한 여름이 돌아왔다. 그때 처음으로 지금 한바리를 했다. 짐을 흙을 파고 돌을 깨고 해서 다 한 입이 지고 저 발의 땅에 가서 버리고 오는데 겨울이 시작했는데 여름이 돼 돌아왔다. 그러니까 6개월이 걸렸다. 한 발이 하는데. 한 짐을 꺼내는데 그렇게 했다. 참 계획이 훌륭하잖아요. 6개월에 한 짐 질 수 있는 계획을 한 거야. 그 동네에 재미가 있으면 일본 또 꼭 또 초치는 사람이 있거든. 그 동네에 지수라는 사람이 있어. 지수. 뭐 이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고 이 지자를 보면 요런 이제 지혜로운 지자를 쓴 거 보면 열자가 이 주인공은 우 바보고, 어? 지금 여기에 있는 영감쟁이는 지수다. 어? 늙은이 숫자 써가지고 아주 지혜로운 영감이 이 말입니다. 우공 보고 하는 소리가 우공. 이제 겨우 6개월 만에 한 짐을 꺼냈는데, 응? 하루도 쉬지 않고 해봐야 1년에 두 짐 진다. 네가 몇 살 안에 이거를 끝내겠느냐? 마, 지금 끝내라. 응. 동네 더 위세 당하기 전에, 응? 더 응? 사람이 갑이 응? 헐게 나가기 전에, 응? 좀 우습게 보이기 전에 지금이라도 그만 두는 게 안 낫겠느냐? 이러니까 하는 소리가 참 멋진 소리를 합니다. 어이, 지수 영감, 응? 그러니까 지공했겠지. 나는 우고 있겠네. 그죠? 내가 죽으면 내 아들이 있고, 내 아들이 죽으면 내 손지가 있고, 이 손지가 또 자식을 놓고 또 자식을 놓으면 저 산은 반드시 없어진다. 근데 산은 산을 놓고 산을 놓고 산을 놓고 하지 않지 않느냐? 야, 이 열자 계산이 멋지죠? <laughs> 예, 과연 열자가 우고이라. 그죠? 예. 이거 한번 얘기 한번 보세요. 나는 자식을 놓고, 내 자식이 자식을 놓고, 그 자식이 또 자식 놓고, 자식이, 이게 자자손손 아이가. 자자손손 놓으면 반드시 1년에 두 짐을 갖다 버려도 뭡니까? 이거는 반드시 없어진다. 그렇지만 산은 새끼를 놓지 않지 않느냐? 산은 새끼를 놓지 않으니까 반드시 이 산은 뭡니까? 없어지고 만다. 이야, 참 훌륭한 얘기잖아. 그죠? 그래서 오늘 또 우공네에 몇 대 손인지 모르지만 그 우손이 오늘 또 새벽녘에 뭡니까? 흙짐을 한 짐 지고 발해로 가는 뒷모습이 동영상에 찍겠다는 거 아이가? 여러분도 봤지요? 이게 이제 우공이사입니다. 아마 이 교훈은 열자가 무모한 계획이지만은, 그죠? 반드시, 반드시 노력을 하면 반드시 소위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걸 이제 얘기를 했겠죠. 여러분, 와, 그런 거 있잖아. 이런 우리 처마 밑에 큰 이렇게 반석이 있어. 반석이 있는데 이 처마에 똑똑 떨어지는 물방울에 의해서 이게 이만큼 파인다 나나.
물방울 힘으로는 절대 돌을 팔 수가 없는데 이게 뭡니까? 천년만년 떨어지니까 천년만년. 그죠? 예, 이 돌이 파헤졌다고 그러잖아. 그죠? 예, 여러 가지 말이 있죠. 그래서 나온 얘기가 우리가 십벌지목 하는 말도 있잖아. 십벌지목. 10번 찍어가, 10번 찍어가 안 넘어갔나 못다. 그죠? 막 이런 얘기를 하려고 열자는 우리에게 이런 우공이사이라는 교훈을 줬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 나이 90이 안 되는 분들 또는 90이 넘은 분들이라도 자기 계획이 있으면, 그죠? 우공이산의 교훈을 우리가 한번 새겨보도록 합시다.